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서애 류성룡의 한시 풍산도중을 감상하겠습니다. 서애 류성룡의 생애입니다. 조선 중기의 문신이고 성리학자입니다. 이황의 제자이고요. 1566년에 별시문과에 급제했습니다. 여러 많은 벼슬을 했고 1590년에는 우의정에 오릅니다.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류성룡은 이때 그 영의정이 되어가지고 전쟁을 지휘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1598년 그때가 이제 노량해전이 일어난 때인데, 그때 그 북인들이 상소를 올려가지고 결국은 그 류성룡은 관직을 삭탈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이제 징비록을 이제 쓰게 되죠. 자기 임진왜란의 그 경험을 징비록에다가 쓰게 되는데, 결국 고향에서 지내다가 1607년에 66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풍산도중, 풍산으로 가는 도중에, 풍산은 안동에 있는 지역 이름입니다. 이 시 형식은 칠언율시고요. 주제는 낙동강가에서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화산동방 일해두, 운일창망 수목유. 화산 동쪽 강가에서 한번 뒤돌아보니 구름 낀 해는 아득하고 수목은 그윽하네. 만초이능 공결한 진강나득 해소수. 덩굴풀이 나의 한을 잘 묶을 수 있는데 맑은 강은 어찌 나의 근심을 씻어내는가. 인간득상 원무정 운의 형해 정약부. 사람의 얻음과 이름 원래 정해져 있지 않아 천지 안의 이 몸도 마치 부평초와 같다네. 천고지인 유일법 지장신세 의허주. 옛날의 현인이 한 가지 방법을 남겼으니 다만 빈배에 몸을 의지하는 것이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화산동반 일해두. 한자 뜻은 꽃화, 매산, 동역동, 물가반, 한일, 돌해, 머리두. 해석은 화산 동쪽 강가에서 한번 뒤돌아보니, 화산은 안동 하회마을에 있는 뒤에 있는 그 산 이름입니다. 바로 낙동 강가에, 강 옆에 있습니다. 운일창망 수목유. 한자 뜻은 구름문, 해일, 아득할 창, 아득할 망, 나무수, 나무목, 그윽할 유. 해석은 구름 낀 해는 아득하고 수목은 그윽하네. 만초이능 공결한. 한자 뜻은 덩굴만, 풀초, 임이이, 능할 능, 공교할 공, 묶을 결, 한한. 해석은 덩굴풀이 나의 한을 잘 묶을 수 있는데. 진강나득 해소수. 한자 뜻은 맑을 징, 강강, 어찌나, 얻을 득, 풀해, 없앨 소, 근심수. 해석은 맑은 강은 어찌 나의 근심을 씻어내는가. 인간득상 원무정. 한자 뜻은 사람인, 사이간, 얻을 득, 이를상, 첨원, 없을무, 정할정. 해석은 사람의 얻음과 이름 원래 정해져 있지 않아. 운의 형의 정약부. 한자 뜻은 천하우, 안내, 몸형, 신체해, 정할정, 같을 약, 들부. 해석은 천지 안의 이 몸도 마치 부평처와 같다네. 천고지인 유일법. 한자 뜻은 일천천 옛고, 지극할 지, 사람인, 남길유, 한일, 방법법. 해석은 옛날의 현인이 한 가지 방법을 남겼으니. 지장신세 의허주. 한자 뜻은 다만지, 장차장, 몸신, 인간세, 의지할 의, 빌허, 배주. 해석은 다만 빈배에 몸을 의지하는 것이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화산동방 일해두, 운일창망 수목유. 화산 동쪽 강가에서 한번 뒤돌아보니 구름 낀 해는 아득하고 수목은 그윽하네. 만초이능 공결한, 진강나득 해소수. 덩굴풀이 나의 한을 잘 묶을 수 있는데 맑은 강은 어찌 나의 근심을 씻어내는가.
인간득상 원무정 운의 형해 정약부. 사람의 얻음과 이름 원래 정해져 있지 않아 천지 안의 이 몸도 마치 부평초와 같다네. 천고지인 유일법 지장신세 의허주. 옛날에 현인이 한 가지 방법을 남겼으니 다만 빈배에 몸을 의지하는 것이네.